안녕하세요. 한숨이 나와서 큰일 났네. 어머니 이마 좀 보여줘 보세요. 이마 이쁜데 왜 가리고 다니셔요?
올려야 돼요?
네, 내놓으셔야 되겠어.
아, 얼굴이 커 보여서.
왜냐하면 아니야, 안 크고 이쁘세요. 내 사주팔자가 내 팔자는 너무 주고 내가 남의 사주를 산다 그랬어. 그게 뭐냐면 내가 대주 아닌 대주 노릇도 해야 되고 여자 노릇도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다 보니까 여지까지는 사느냐고 애를 쓰셨다지만 지금은 자식을 보고 살아야 되잖아요, 이제는. 그죠? 근데 내가 이마를 가려놓고 보니 인덕도 적은 데다 자손덕도 없다 그랬어요. 자손들도 힘이 들고 버거운 형국이다 그래요. 특히 올해는 내가 집안 단도리를 잘할 일이 있겠다 그래요. 집안 진중으로 이 집안에요. 집안으로 인해서 내가 좀 힘든 일이 있다 그랬어요. 특히 자손을 가지고 지금이 아니고요. 칠월 팔월 달에 내가 자손을 가지고 내가 자다가 벌떡 일어날 일이 있겠다 그래. 그래서 올해는 자식이죠.
자손이면 자식? 딸이나 아들?
그렇죠.
네.
올해는 네, 특히 내 자식 집안 단둘이 잘 하시래요.
올해요? 네.
이 올해는 어머니 얼굴을 보면 올해는 집안에 사람이 주, 주류라는 형국이야.
줄이라는 거는 뭐예요?
주, 준다는 소리는 사람 하나가 나간다는 소리예요. 결혼을 해서 나가는 것이 아니고 안 좋게 나갈 일이 있다 그랬어요, 분명히.
딸이나 아들이래요?
네. 그래서 올해는 딴 거 다 필요 없다. 서방도 올해는 필요 없다 그랬어. 내 자식을 놓고 내가 올해는 정리정돈 잘해. 내 자식을 놓고 잘 빌으시래. 까딱하면 내가 분명히 아까 칠, 팔월에 자식으로 인해서 내가 자다가 벌떡 일어날 일이 있다 그랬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 자식 단둘이 잘하시답니다. 내가 때 아니게 다 키워놓은 자식 가슴에다 이렇게 묻을 일이 있다 그래. 그렇잖아도 자손들이 잘 되는 노릇은 없거든요. 이 집은 왜 산바람이 너무 크게 나 있거든요. 시가집에. 그래서 이 집은 올해부터는 자손 가지고 완전히 뒤집어지는 형국이에요. 자손이 편해야 돼요. 이제부터는 엄마는. 근데 편하는 게 아니라 자식을 가지고 내가 여기다 멍해를 진다 그랬어요. 올해. 그렇기 때문에 집안 단도리를 잘하고 나서 봐라. 그래야지 네가 두 다리 뻗고 살지. 여지까지는 두 다리 뻗고 자보신 적이 없어요. 아무리 누가 뭐라 그래도 어머님은 아까 말한 대로 내가 대주 노릇도 해야 되고 여자 노릇도 기주 노릇도 해야 된다 그랬어. 남자 여자 역할을 다 해야지만 이 가정을 이끌면서 내가 산다 그랬어요. 근데 여지까지는 그리고 사셨다지만 이제는 다리 뻗을만 하니까 자손 가지고 내가 통곡을 할 일이 있다 그랬어. 그러니까 칠, 팔월에 내가 자손 가지고 크게 후회하지 않으려면 이 집안 단돌이 잘하래. 시가집에 이 집에 산소바람이 일어나면서 자손 명당에서도 뒤집어지는 형국이다 그랬어요. 분명히. 그렇기 때문에 제대로 정리정돈 잘하시래요. 그래야 엄마가 그래도 지금보다는 앞으로 오 년 후에 내가 자식 놓고 잘 됐네. 그 소리가 오 년 후에 나요. 지금은 나는 일이 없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내 자식 단돌이 잘 하시래요.
단도리를 어떻게 해야 된대요? 어떻게 해야 단도리 잘하는 거야?
그거는
지네가 따로 살고 있는데.
딸고 살고 있어도 엄마가 할 일이 있다는 얘기예요. 분명히 할 일이 있어요. 딸 자손 아니에요. 딸은 아니에요.
아니, 아들이에요.
예. 그래서 때 아니게 내가 벼락을 맞는 형국이라 그랬어. 자손을 놓고. 그러니 느, 누구 말 듣고 느닷없이 때 아니게 이런데 별로 가보지도 않은 양반이 오, 오셨다는 거는 그냥 오신 것도 아니래요. 이 집안에서 자손 명당 살리자고 이끌어서 들어섰다 그러시네요. 그렇기 때문에 이 아들 자손 잘 걷어놔라 그래요. 이 집에 산밤 재우면서 이 자손 인수대명 대수대명 잘 걷어놔라 그래. 그래야지 자손 가지고 수액 뜨는 게 걷어질 일이 있다 그러셔요. 어머님은 딴 거 필요 없어. 서방도 올해는 필요 없다는 얘기야. 내 자식이 앞서 있어요. 그래서 내 자식만 단둘이 잘하래.
신랑 없으면.
신랑은 냅둬요.
아, 신랑이 없으면.
어, 그러니까 신랑하고 상관이 없다니까. 아까도 그러잖아.
네.
내가 남자 노릇 해야 되고 여자 노릇도 분명히 해야 된다 그랬어.
네.
왜 그래? 내가 집안 단둘이를 하고 산다 그랬잖아.
음, 맞아요.
그러니까 필요가 없잖아, 서방은. 아까도 대뜸 안 그래요? 남자 신랑은 필요 없다 하잖아. 이 자식이 내 서방이고 내 자식이고 그런다는 얘기예요.
네.
무슨 말씀인지 아셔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자손 단둘이 잘하시래. 자식 단둘이. 그래야지 내가 살 일이 있다 그래요. 때 아니게 가슴에 내가 참 통곡할 일이 있대, 자손 가지고. 근데 어머니 얼굴 보면 그래요.
저, 근데 무슨 일이 있을까? 뭔 일이.
그건 두고 보시면 되겠죠?
음.
그죠?
단도리를 어떻게 해야 된대요? 뭘 알아요?
그건 제가 뭐라고 할 거는 없고요.
네.
나중에, 그러니까 저는 지금 엄마 얼굴 보면서 그랬어요. 그리고 올해는 이동수가 없습니다. 움직이시면 안 됩니다. 어머니.
올해 움직이신, 움직이려고 들썩들썩 나도 모르게 자꾸 들썩대시는 것 같은데 올해는 움직이시면 재수가 막혀요. 그렇잖아도 집안에 운, 좋은 운기, 이 좋은 게 돌아야 되는데 좋은 쪽으로 도는 게 아니에요. 이 집은 흐름이 흉액살이에요. 흉이 들어온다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올해는 될 수 있으면 덜 움직이세요.
그냥 그대로 아니 가게를 내놨는데 가게를 내놓지만 안 나가요?
네. 아, 조금 더 계셔야 돼요. 네.
내놔도 안 나가고 그냥 나- 음식 그냥 놔두고 그냥 해도 되겠어요.
네.
그냥 그냥 해버려요.
네.
음,
움직이지 말랬잖아.
음.
흉살이 들어왔다 그랬어.
아,
흉살이라는 거는 대흉이거든.
예,
말 그대로 내가 엎어지거나 뒤집어지거나 망해야 된다는 얘기야.
예.
근데 자손도 이렇게 안 좋죠? 근데 어머니 움직여버리면 완전 진짜 쫑나요. 그러니까 움직이지 말란 얘기예요.
아, 그 있는 자 있는 가게에서 그냥 가게 그대로 제가 예, 그냥 그냥 끝끝내
네. 네, 괜찮대요. 조금 지금 내가 운이 안 좋아서 그러니까 요 조금 넘어가면 가게 터는 조금 지나면 장사 괜찮아요.
음, 예.
잘 돼요. 욕심이 많으셔서 그래요.
욕심 많죠.
그리고 내가 하는 만큼은 해 들어와야 된다고 생각을 하시는 게 욕심이에요. 그죠?
예.
근데 조금 좀 지나봐라 그래. 그러면 괜찮대. 이동하시면 안 돼요.
아, 그대로 있어요.
명심하셔야 돼요.
예,
올해는 흉이 들었어요. 이 집안에 대흉이 들었어요.
예,
사람도 인간도 저 세상으로 가야 되고 재물도 파손이 돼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움직이시지 말란 얘기예요. 꼭 명심하세요.
네, 네.
안 그러면 있는 거 없는 거 다 엎어야 돼요. 그 정도로 이 집에 어머니를 놓고 보면 운이 다 이렇게 흉이 들어와요. 자꾸 가면 갈수록 좋아져야 되는데 작년 가을이냐 여름부터 조금씩 조금씩 내리막을 치기 시작하면서 자꾸 조금 괜찮았다 쭉 내려가고 이 형국이 들어온다 그랬어. 왜? 흉이 들, 흉살이 지금 들어차고 있는 형국이다 그랬어. 그러니까 그것만 잘 이렇게 단도리 하시래. 그리고 자손 단도리 잘 하세요. 살릴 수 있을 때는 살리란 얘기예요. 그래야지 어머님도 그 자손 보고 살았대. 딸 자손들, 딸 자손이지만 아들 자손을 보고 내가 살았다 그래. 그 자손이 내 서방이고 애인이고 내 자식이었단 얘기야. 왜? 나도 모르게 의지를 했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잘해야 된다 그래요. 그러시면 된다네요.
그러면 신랑이 지금 십, 지금 십사 년인가 십오 년인가 이제 저기 됐거든요. 근데 자다가 죽었는데 언제 죽었는지를 모르겠어요. 그게. 예? 언제 죽었는지를 모르겠고, 그러니까 제사는 시- 지금 이월 이십칠일 날로 음력으로 이월 이십칠일 날로 아침에 자고분 일어나니까 이제 운명을 했으니까 그 날짜로 이제 제사
아니죠. 전날날로 하셔야죠. 살아계신 날이 제삿날이에요.
그러니까 아침에 그날이 이월 이십칠일 날인가.
그러니까 십육 일 날이 잿날, 제삿날이에요.
아, 그래요. 그렇게 했는데다가 지금 저기 경로당에 저기 저기 저 뭐야 저 뭐 저거 내 일산 가는데 저기 저 저거 백제 백제 가는데 거기다가 이제 그다 모셔놨어요.
고향, 예.
그래서 거기다가 이제 내만 나만 때도 내가 있을 때까지는 거기를 가잖아요. 이제 명절 때나 뭐 때나 가지만 애들은 이제 가기가 희박해질 것 같아잖아요. 지금 봐도 그렇고 내가 선두를 쳐서 가자 해야지 가지 얘네들이 안 그러면 안 가버리니까 그랬을 때 그거를 해서 날려보내야 되나 그대로 모셔야 되나 어떻게.
지금은 안 돼요. 이 집 자식도 소리 소문 없이 죽어요. 엄마가 아까 자꾸 이해를 못 하는데 농이 아니라 이 집 대주기, 대주 그거를 잘 해놨어야 되는데 사자상문이 사자가 그냥 들어서 버렸단 말이야.
네,
그러니까 아까 대뜸 안 그래요.
네,
어머님이 이런 거 믿든 안 믿든 난 상관이 없어요. 나는 봐달래서 봐드리는 것 뿐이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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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정확하게 꼬집어서 얘기를 해버리잖아.